매일 묵상 23년 1월 11일 수요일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는 인생. 민수기 14장 17에서 25절 말씀. 내 주여, 주의 권능을 보여주시길 원합니다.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자비가 많으시고 죄와 허물을 용서하는 분이시다. 그러나 죄 있는 사람들은 결단코 그냥 용서하는 일이 없으시며 그 조상들의 죄로 인해 자식들에게 갚아 3, 4대까지 가게 하신다. 주께서 이 백성이 이집트에서 떠난 그때부터 지금까지 이들을 용서해 주신 것처럼 주의 크신 사랑을 따라 이들의 죄를 용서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대답하셨습니다. 내가 말한 대로 내가 그들을 용서하겠다. 그러나 내가 살아있는 한, 그리고 여호와의 영광이 온 땅을 가득 채우고 있는 한, 내 영광과 내가 이집트와 광야에서 보인 표적을 보고도 내게 불순종하고 나를 10번이나 시험한 사람들 가운데는 어느 하나도 내가 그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볼 사람이 없을 것이다. 나를 업신여긴 사람은 어느 누구도 그 땅을 못 볼 것이다. 그러나 내 종 갈렙은 다른 마음가짐을 갖고 나를 온전히 따랐으니 그가 보았던 그 땅으로 내가 그를 들여보내고 그 자손들이 그 땅을 상속하게 할 것이다. 아말렉 사람들과 가나안 사람들이 이 골짜기에 살고 있으니 너희는 내일 돌이켜서 홍해길로 해서 광야로 들어가도록 하여라. 아멘. 묵상 길잡이. 불신앙은 하나님의 진노를 불러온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온전히 따르며 살게 합니다. 민수기 14장 24절에 상속하게 할 것이다에 해당하는 히브리어의 원형 야라쉬는 기본적으로 군사적 용어입니다. 어떤 지역을 침공해 무력을 사용하여 거주민을 모조리 쫓아냄으로써 그 지역의 통치권을 얻는다는 정복의 뜻이 있습니다. 그 밖에도 기업을 물려준다는 상속의 의미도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원망과 불신앙에 하나님은 크게 진노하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전염병으로 모두 죽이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자 모세는 자기 백성을 살리기 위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성품을 의지한 기도. 모세는 하나님이 인자가 많으시고 용서하기를 기뻐하시는 분임을 고백하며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을 의지하여 기도한 것입니다. 그 누구도 자기 행위의 의로움을 의지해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사랑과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의 성품에 기대어 기도해야 합니다. 둘째, 응답하시는 하나님. 모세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그의 말대로 이스라엘 백성을 용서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단 이스라엘을 전멸시키지는 않으시되 그들이 약속의 땅에 가나안에 들어갈 수 없게 하셨습니다. 이스라엘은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돌아가야 했고 거기서 오랜 시간 방황하며 살게 되었습니다. 셋째, 복 주시는 하나님. 갈렙은 다른 이스라엘 백성과 달리 하나님을 굳게 신뢰하며 온전히 따랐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갈렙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실 것이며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기 원한다면 갈렙처럼 조금도 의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따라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백성에게 풍성한 은혜와 복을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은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하며 그분의 말씀을 확실히 믿고 순종하는 사람에게만 현실이 됩니다. 그러니 언제나 믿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복된 삶의 문을 활짝 여시기 바랍니다. 삶의 적용. 때론 목자로서 수많은 아픔과 눈물을 경험할 때도 있습니다. 심지어 버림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께 주님이 내게 하신 대로 나도 따라합니다. 묶어서는 안 됩니다. 풀어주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풍성하고 풍요함 가운데 모든 것을 풀어주어야 합니다. 만가지 죄에도 불구하고 보혈의 공로로 나 같은 죄인을 죄 없는 자로 여기시는 하나님. 그 풍성한 지혜와 지식과 은혜로서 용서하시는 주님처럼 또다시 새롭게 시작하여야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의심과 불신을 부추기는 모든 것을 삶 속에서 몰아내십시오. 기도합니다. 주님, 약속받은 복과 은혜를 불신앙과 불순종으로 놓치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